안녕하세요. 다음부동산TV입니다. 이번 매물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공기가 좋고 바닷가와 가까워 산책할 수 있는 대부북동 전원주택 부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입로가 공사되어 있고 이미 몇 세대가 전원주택을 짓고 입주해서 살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번에 소개할 전원주택 부지 영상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진입로 및 축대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소나무는 조경으로 활용하라고 그대로 두고 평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나지막한 야산이 있어 녹색 조망권이 좋고 주변에 나무들이 많이 있어 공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건축된 전원주택이 많이 있습니다. 앞집은 전원주택을 짓고 텃밭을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산책 코스입니다. 해송이 빽빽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시야가 펼쳐진 바닷가입니다. 한적하지만 가끔 이곳에 와서 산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좀 전에 소개한 전원주택 주변이 보입니다. 대부도 해솔길입니다. 아직 진달래가 피지 않았습니다. 가파르지 않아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왼쪽으로는 산을 보면서 오른쪽으로는 바다를 보면서 자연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전원주택 부지의 부동산 입지 분석 및 부동산 거래 사례 소개, 부동산 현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의 부동산 입지 및 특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뒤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토지입니다. 구봉도 유원지 및 캠핑장, 해솔길 등이 있어 여가 활동 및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인근에 바닷가와 나지막한 산을 등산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 바다를 보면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농가주택으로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고 토목공사가 이미 되어 있어 바로 건축해서 입주할 수 있습니다. 대부도 서남부권 연결도로가 개통되어 안산 및 오이도에서 이곳까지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선재도, 영흥도, 화성 제부도 등이 가깝게 있어 조금만 이동해도 바닷가 산책 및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 토지 거래 시세 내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부북동 1660-52번지 임야인데요. 현재는 맹지 상태이고 면적은 1983제곱미터입니다. 매매가는 2억 5천만 원이고 15년도 7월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대부북동 1679-1번지 답인데요. 면적은 1090제곱미터, 매매가는 4억 2천만 원, 18년도 1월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대부북동 1735-8번지 과수원인데요. 면적은 978제곱미터, 매매가는 1억 6,200만원, 17년도 2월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은 대부북동 1651-9번지 답인데요. 면적은 776제곱미터, 매매가는 1억 8천만원, 17년도 8월에 거래됐습니다. 주변 토지 거래 시세 내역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토지 매매 현황입니다. 안산시 대부북동에 있고 개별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65,600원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 녹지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가격은 3.3제곱미터당 90만원이고 토지면적은 819제곱미터입니다. 매매가는 2억 3천만원입니다. 현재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축대 및 도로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1층이 82.6제곱미터, 2층은 46.2제곱미터로 농가주택으로 허가를 득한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바닷가를 산책하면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대부북동 전원주택 토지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